안녕하세요. 윤철중사주티비입니다. 오월 로또 운세입니다. 재물운과 횡재운을 높이는 방법입니다. 사주에 자기와 잘 맞는 숫자가 있습니다. 각자의 사주에 타고난 운이 있듯이 타고난 자기의 숫자가 있습니다. 오행 즉 목, 화, 토, 금, 수가 있는데 각자가 타고난 오행이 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자기의 사주를 풀어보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궁금하시면 윤철중사주티비를 시청하시면 나와 있습니다. 많은 시청 바랍니다. 다음은 오월 로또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. 오월의 행운의 숫자입니다. 오월의 행운의 숫자는 이 아홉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오월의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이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오월에 이사가기 좋은 날은 칠일, 팔일, 십육일, 십칠일, 이십육일, 이십칠일 이 되시겠습니다. 다음은 오월 로또 번호입니다.